반갑습니다. 삼성에서 기존 갤럭시 워치를 대상으로 One UI 5.0 업데이트가 2023년 9월에 진행되었습니다. 이전 와이파이 디버깅 메뉴가 워치 개발자 환경에서 사라졌습니다. 따라서 페이지 파일 업로드 환경 설정이 바뀌어 무선 디버깅으로 연결해야 하기에 그 방법을 PPT로 소개하려 합니다. 갤럭시 워치4 이상에서 무선 디버깅으로 연동하는 방법입니다. 기존 워치 설정에 있던 와이파이 디버깅 설정 옵션이 One UI 5.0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없어지고 지금은 그림처럼 무선 디버깅 옵션을 활성화해서 작업해야 합니다. 첫 번째 Watch Face Studio를 최신 버전으로 다운받아 설치합니다. 다운로드 사이트는 직접 검색해서 찾거나 아래 더보기에 링크를 적어두었습니다. 다운받은 최신 Watch Face Studio를 실행한 화면입니다. 두 번째 준비물은 SDK 플랫폼 도구를 검색해서 약관에 동의하고 다운받아 압축을 풀어줍니다. 컴퓨터의 와이파이 환경 설정입니다. 컴퓨터의 무선 랜카드나 무선 USB용 램이 필요합니다. 같은 무선 공유기에 컴퓨터 유선과 워치의 무선 와이파이가 연결되어도 가능할 겁니다. 두 기기가 같은 IP 영역의 주소를 사용하면 됩니다. 여기에선 PC 무선 랜과 워치 무선 와이파이로 연결합니다. PC 제어판 네트워크 연결 설정에서 무선 와이파이는 사용으로, 컴퓨터 이더넷은 사용 안함을 선택합니다. 다음은 갤럭시 워치 개발자 옵션 활성화 설정입니다. 워치 화면을 아래로 드래그합니다. 그림에서 안내하는 것처럼 첫 번째 설정 아이콘을 터치해서 두 번째 워치 정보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 소프트웨어 정보를 선택한 후 네 번째 소프트웨어 버전 글자를 5번 터치해 줍니다. 시계 화면을 오른쪽으로 밀면 개발자 옵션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갤럭시 워치 환경 설정은 워치 화면을 아래로 내려 그림 첫 번째 아이콘이 보이면 와이파이 아이콘을 5초 이상 터치해서 사용 중인 그림 두 번째 무선망을 확인합니다. 워치 화면을 오른쪽으로 밀어 세 번째 설정을 터치하고 워치 화면을 위로 밀어 그림 네 번째 개발자 옵션을 터치한 후 ADB 디버깅 활성화해줍니다.
다음은 갤럭시 워치 무선 디버깅 환경 설정입니다. ADB 디버깅에서 시계 화면을 조금만 위로 밀면 아래쪽에 그림 첫 번째 무선 디버깅이 있는데 무선 디버깅을 터치해서 들어가고 그림 두 번째 무선 디버깅을 활성화해줍니다. 그림처럼 세 번째 IP 주소와 포트 번호가 나타나는데 메모지에 IP 주소와 포트 번호를 적어둡니다. 화면을 조금 위로 밀어 올리고 네 번째 새 기기 등록이 보이면 터치합니다. 새로 pairing된 와이파이 pairing 코드와 IP 주소와 포트 번호가 나타납니다. 이것도 와이파이 pairing 코드, IP 주소, 포트 번호까지 메모지에 기록해둡니다. 이젠 SDK 플랫폼 도구 실행 방법을 소개합니다. 조금 전에 다운받아 압축을 풀어둔 Platform Tools 폴더로 이동합니다. 그림과 같은 해당 폴더 안에서 Shift 키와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해 단축 메뉴를 실행하고 터미널에서 열기를 선택하여 윈도우 PowerShell을 실행합니다. 실행한 Windows PowerShell에서 작업하는 방법입니다. PowerShell 화면 커서에 새 기기 등록의 IP 주소와 포트를 첫 번째 명령어를 입력하고 엔터를 칩니다. 그리고 두 번째 Enter pairing code 커서가 나타나면 적어둔 pairing 코드 입력 후 엔터. 그러면 daemon 시작 성공이라는 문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적어둔 기존 IP 주소와 포트를 입력 후 엔터를 치면 Connected to IP 주소와 포트 번호가 보입니다. 컴퓨터와 스마트워치 연동이 성공한 겁니다. 스마트워치와 PC가 연동되었으니 워치페이스 스튜디오 프로그램 실행 후 작업합니다. 컴퓨터를 종료하면 이 방법으로 매번 다시 설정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워치페이스 스튜디오 프로그램을 실행하여 원하는 화면을 작업합니다. 작업이 완성되면 그림의 1번 Run on Device를 클릭합니다. Run on Device를 클릭하여 대화창이 실행되면 그림 첫 번째 플러스 단추를 클릭합니다. 그림처럼 대화창이 바뀌는데 여기에 새 기기 등록이 아닌 그림 세 번째 기존 포트 번호는 제외하고 적어둔 기존 IP 주소만 입력하고 OK 단추를 클릭합니다. 마지막 Connected Devices 대화창입니다. 그림 첫 번째 갤럭시 워치가 나타나면 클릭해서 작업한 face를 전자시계에 등록합니다.
갤럭시 워치4, 5의 워치페이스 스튜디오 작업 관련 각종 오류 해결 방법은 많은 유튜버님 채널 동영상을 참고해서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UI 5.0 이상 갤럭시 워치 페이스 설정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